안녕하십니까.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두 대의 차량을 찍고 있는 차파는 사람들 홍MC입니다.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리려는데요. 오늘은 조금 특별합니다. 우리 fun car라고 하죠. 그 중에서 정말 가성비 있게 fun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BMW의 M340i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세차가 안 된 상태에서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이제 타이칸 출고로 가야 돼서 좀 빠르게 찍어 볼게요. 외장 색상 보시면 미네랄 그레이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는 처음에는 블랙 색상 원하셨지만 블랙이 조금 때도 많이 타고 관리가 힘들어서 그나마 조금 비슷한 이 미네랄 그레이 색상 선택해 주셨고요. 자, 전면부 한번 볼게요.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렇게 M 시리즈는 조금 다릅니다. 사실 M은 아니죠. 가짜 M이기는 한데 요 부분이 이렇게 색깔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고요. 역시나 좀 돼지코라고 하죠, 요즘에. 요 부분 좀 강조되어 있네요. 헤드라이트 보시게 되면 레이저 라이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M 스포츠 기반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단 범퍼 부분이 조금 스포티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옆면 한번 볼게요. 측면부 한번 보시게 되면 와, 그냥 이 말이 떠오르네요. 정말 강력해 보인다. 잘 나갈 것 같다. 여기 사이드 미러 부분도 일반 3 시리즈랑은 조금 차이가 있고요. 가장 중요한 여기 휠 한번 볼게요. 휠 보시게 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캘리퍼입니다. 캘리퍼가 또 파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19인치 휠을 적용을 했는데 와, 이것도 그냥 무광이네요. 정말 이쁩니다. 휠 근데 진짜 이쁘네요. 이것도. M340i와 M440i를 고민 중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그런데 340i는 보시다시피 4도어고요. 그리고 440i는 문짝이 두 개인 2도어 쿠페입니다. 그 차이점 아시겠죠? 자, 후면부 한번 보실게요. 후면부 보시게 되면 뭐 M340i라고 이렇게 레터링 붙여져 있습니다. 요즘 3 시리즈 타시는 분들이 요거 많이 한다고 해요. <laughs> 자, 트렁크 한번 볼게요. 야, 트렁크 정말 깔끔하죠? 예, 깔끔한 걸 좋아하는 홍MC입니다. 사실 이 차량 이번 주에 정말 빠르게 인도드리기 위해서 평택항에서 바로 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는 따로 택배로 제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. 후면부의 테일 램프는 사실상 3 시리즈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. 정말 가성비 있는 fun car다. 왜 가성비가 있냐면 7천만 원대에서 387마력이라는 힘을 냅니다. 와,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, OPD 가성비 참 맞는 것 같지, 이 정도면.
인정입니다, 진짜. 자, 실내 한번 보시죠. 자, 실내로 와봤습니다. 실내에서 가장 주목하셔야 할 점이 바로 이 시트인데요. M 퍼포먼스 패키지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스포츠 시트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벨트, 여기도 M. 야, 멋있네요. 사실 M 퍼포먼스 패키지가 추가가 된다면 이렇게 시트나 벨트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지만 통풍 시트는 또 제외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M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면 통풍 시트가 빠진다 라는 걸 좀 유의해서 차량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. 실내는 그냥 BMW입니다. 네, 그냥 계기판에 M340i로만 나와 있다. 요게 조금 차이인 것 같고요. 디스플레이가 좀 많이 작아요, 이게. 그렇지만 무선 카플레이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는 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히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아, 근데 진짜 가성비다. 그냥 성능 좋은 3 시리즈. 왜냐면 이런 소재들이 너무 그냥 허접합니다, 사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 부분이나 뭐 요 부분, 그리고 핸들 부분, 여기를 카본으로 튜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, 또 좀 단조로운 이런 기어봉. 근데 기어봉 이건 아니지, 진짜 이거 장난감 같다. 이 기어봉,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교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금액적인 부분은 대략 한 50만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. 뭐 공간감도 뭐 어느 정도 있고요. 실내는 그냥 3 시리즈다.
그 연비 얘기했었는데 혹시 이거 연비 어느 정도 나와?
제가 또 M440i 차주지 않습니까? 실차주로서 대략 연비는 고속에서는 한 10km 나옵니다. 그리고 일반 도로에서는 5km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연비적인 부분을 따지면 안 되죠. 왜냐? 이 차량은 고성능이니까요. 2열 한번 볼게요. 2열이 와봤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좁네요. 3 시리즈니까 좁은 건 당연하고, 팔걸이 부분도 고장났나 이거? 팔걸이 열리네요, 열리네요. 고장난 거 아닙니다. 자, 잘 열리고요. 다시 한 번 더. 아, 잘 열리네요. 자, 요렇게 조금 허접하네. <laughs> 요 부분 좀 허접하고요. 예. 그렇지만 뭐 열선 시트 당연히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역시나 이런 소재들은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 만든 느낌이 납니다. 왜냐면 제가 또 M4, M3를 판매해 봤지 않습니까? 여기 뒷부분 카본으로 다 되어 있는데, 네, 맞습니다. 우리는 M340i입니다. M3인 척하는 M340i.
오늘의 고객님께서는 4 시리즈를 저에게 장기 렌트로 1년 전에 구매를 해주셨다가 이번에 처분을 하시고 오늘의 이 차량 M340i를 구매해 주셨는데요. 현재 이 M340i는 굉장히 귀한 재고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도 거의 한 달 넘게 조금 기다려 주셨는데요. 그렇지만 저 홍MC가 보유하고 있는 M340i 재고 카본블랙의 꼬냑 요거 한 대 가지고 있습니다. 선셋 오렌지도 추가로 보유 중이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조금 급하게 M340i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. 제가 실 M440 차주로서 거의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2도어냐 4도어냐 이 차인 것 같고, 저 홍MC와 함께라면 이런 귀한 차량, 귀한 트림, 어떠한 차종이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저 이 과장은 리스, 렌트 두 가지 상품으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점 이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오늘 M340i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차파는 사람들의 홍MC였습니다. 리스 렌트는 어디서? 차파는 사람들에서 하시면 됩니다.